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6월말 구입하면 좋을 휴대폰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영상 업로드가 3일 정도 늦었습니다. 영상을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에게 양해 말씀드립니다. 안정화가 걸렸다가 풀렸다가 반복을 하고 있고, 특정 휴대폰에 한해 세팅가가 적용되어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휴대폰들이 현재 제법 있습니다. 세팅가에 적용된 휴대폰들 역시 안정화에 따라 개통이 되었다가 개통 중지가 되었다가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노려 구입을 하시면 저렴하게 휴대폰 구입이 가능하실 겁니다. 매장 방문했을 때 가격이 좋으면 바로 개통을 하시면 되고요. 개통 당일 안정화에 묶여 있다면 예약을 해서 개통을 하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세팅가는 대리점에서 판매점에 정해놓은 휴대폰 판매 가격을 말하고요. 정해놓은 가격대로 판매를 하면 정해진 리베이트를 판매점에 지급해 주겠다, 이런 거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판매점에서는 세팅가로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세팅가로 판매를 하면 다른 매장에 비해 판매 조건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리베이트 금액을 더 구매자에게 지급을 하게 됩니다. 세팅가 휴대폰 리베이트가 높기 때문에 세팅가 휴대폰 구매자분들이 구입을 하게 되면 지원을 많이 받고 휴대폰 구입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팅가 휴대폰 위주로 구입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부분 가격 좋은 휴대폰들이 다 세팅가 적용된 휴대폰이라 보시면 됩니다. SK텔레콤 구입 추천 휴대폰입니다. 현재 지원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휴대폰은 갤럭시 S20입니다. 선택약정 5G 프라임 요금제 적용해서 기기 변경을 했을 때 최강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재고가 부족하다는 거 알고 계셔야 합니다. 신규 가입과 통신사 이동에는 크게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갤럭시 퀀텀2는 슬림 요금제, 5 요금제 사용을 해도 공시지원금, 선택약정 개통 상관없이 기기 변경 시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선택약정으로 개통을 했을 때 3개월 뒤 요금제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 LTE 요금제 변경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갤럭시S21 전모델, 갤럭시노트20 전모델 신규가입 통신사 이동을 했을 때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공시지원금보다는 선택약정으로 개통을 했을 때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저가형 휴대폰 경우에는 갤럭시 A325, 갤럭시 A125 신규가입 통신사 이동을 추천합니다. 특히 통신사 이동의 경우에는 가장 기본 요금제인 T플랜 세이브 33 요금제 사용을 해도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정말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실 겁니다. 특정 요금제를 사용하지 않고 지원하는 경우는 그렇게 흔하지 않으니까 요금제 부가서비스 적용 없을 때 빠르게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T끼리 어르신 요금제를 사용해도 지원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KT 구입 추천 휴대폰입니다. 5G 전모델, 아이폰12 전모델을 포함해서 지원을 합니다. 6월 초보다 지원이 많이 좋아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신규가입, 통신사 이동, 전환기변, 기기변경 거의 동일한 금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갤럭시S21 전모델, 아이폰12 전모델, 갤럭시노트20 전모델, 갤럭시 A326 점프에 특히 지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점프 경우에는 출고가 39만 9,300원이죠. 5G 슬림 5 요금제 적용해서 선택약정으로 요금 할인 받으면서 부담 없이 구입할 수 있을 정도라 보시면 됩니다. 저가형 휴대폰 중에서는 공시지원금이 상당히 높은 LG Q630 정도 공시 추가 15% 받아 개통을 하시면 정상적인 방법으로 할부금 없이 개통을 할 수 있습니다. 순골드 20 요금제 적용해서 어르신들 스마트폰 입문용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LG U 플러스 구입 추천 휴대폰입니다. 아이폰12 전모델, 갤럭시S21 전모델, 신규가입, 통신사 이동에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갤럭시노트20, 갤럭시노트20 울트라, 갤럭시 Z 플립 5G에도 지원을 하고 있지만 SK텔레콤, KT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지원이 적은 편입니다. 기기 변경에는 지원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구입을 하지 말고 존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기기 변경을 해야 한다면 작업제품 구입해서 기기 변경 하시는 게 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 저가형 휴대폰 경우에는 갤럭시 A325, 갤럭시 A125, 신규가입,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 모두 지원을 합니다. 요금제, 부가 서비스 조건이 없기 때문에 지금 기기 변경으로 구입하기 정말 좋은 휴대폰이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휴대폰 지원 금액이 궁금한 분들은 시세표를 한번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휴대폰 성지 카페, 폰찍좌 카페에 방문해서 전국 휴대폰 시세를 한번 보시고 지역마다 휴대폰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눈팅하다가 휴대폰 가격이 마음에 든다면 해당 업체를 통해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휴대폰 개통, 요금제, 부가서비스 유지 등 궁금한 내용이 있는 분들은 네이버 지식인이나 엑스퍼트를 통해 문의 주시면 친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